새우 좀 사는 거 좀 팔아먹으려고.
얼마치 팔라고요?
13,000원어치인데 내가 이 저를 뭐 아니 자금 안 가져가도 돼. 이리 와봐서 아이 와서 나 한 집이니까 좀 팔아도 돼. 전어도 한 마리 더 넣었잖아.
에이, 팔딱팔딱 하지도 않네.
반장하네. 지금 물 갈아줬시요. 이게 팔딱팔딱 여기서 죽은 거 있으면 돈 안 받아요. 예, 여기서 돈 안 받아요. 이거 지금 물 갈아줬시요. 예, 여기서 죽은 거 왜 힘이 없어.
이거는 힘이 없다.
지금 물 갈아.
오, 그러네. <laughs>
아이 참. 내가 저 아이 참 다 갈아.
그게 얼마치라고요?
아이 갈아봐. 이게 13,000원이야.
500g에 몇 마리인데요?
13마리. 자, 내 이렇게 걸친 거. 13,000원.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. 아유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12마리, 15마리.